안녕하세요. 동탄박사입니다. 한동안 동탄 이외의 수도권 설명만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동탄2신도시 시범단지 10개 아파트에 대해 특징과 입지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동탄2신도시 전체적인 호재와 소개는 제가 부탈린으로 유튜브 시작했던 1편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미는 다소 떨어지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설명과 호재에 대해서 정리해 놓았으니 편하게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동탄2신도시 시범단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범단지는 동탄역 동측에 위치하고 있으며 총 10개 아파트와 3개의 초등학교, 2개의 중학교, 1개의 고등학교가 있으며 공립과 병설 유치원을 포함하여 유치원만 무려 8개가 있습니다. 이음터라고 불리우는 도서관, 어울림센터라고 불리우는 행복복지센터 및 수영장 등 문화센터가 있습니다. 시범단지 중앙에는 청계공원이 있어 가볍게 산책하기 좋으며 시범 바로 북쪽에는 치동천이 있어 청계공원과 더불어 산책 코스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시범단지 남쪽에는 리베라 CC가 있어 남쪽 단지들의 조망이 우수합니다. 참고로 시범단지에만 약 8,800세대 이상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서측 단지들은 동탄역 역세권으로 지금까지 동탄2신도시 시세 상승하는데 앞장선 대장 단지들입니다. 동측 단지는 카린과 항아리 상권이라 불리우는 핵심 상권 중 한 곳으로 유동인구가 많고 향후 더 동쪽에 제2외곽순환도로가 개통하고 동탄 IC 신설로 인해 하이닉스 및 반도체 글로벌 회사의 임직원들의 출퇴근 수요가 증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도시를 계획할 때 통상 시범단지는 처음 분양하면서도 좋은 입지를 선정하여 개발하는데 역시 동탄 2신도시도 시범단지는 잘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거주하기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이 시범단지 내 두 단지에 살았는데 정말 아이 키우며 살기 좋은 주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2019년 11월에는 고고싱이라는 전동 킥보드를 시범단지에 구석구석 배치하여 공유이동수단으로 시범사업도 진행 중이라 시범단지 어디에서든 고고싱을 이용하면 동탄역까지 10분 내 도달이 가능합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오늘은 청계공원을 돌면서 각 단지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간만에 자전거 타고 촬영하네요. 흔들림이 좀 있지만 이해해 주십시오. 먼저 반도 1차입니다. 저기 보이시는 아파트가 반도 1차랍니다. 반도 1차는 총 904세대로 33평, 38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 대수는 1.43대입니다. 입주는 2015년 12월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반도는 동탄에서 구조가 좋은 3대 아파트 중 한 곳이고 통상 판상형이 인기 있지만 반도의 타워형은 거실과 식탁 자리를 나란히 배치하여 거실 개방감이 매우 좋은 특징이 있습니다. 거실만 보면 더 큰 평수의 느낌입니다. 반도는 기본적으로 필로티가 타 건설사보다 높아 비교적 저층이어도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꽤 되어 프라이버시 보호가 잘 되는 편입니다. 단지 내에는 유치원이 있는 아파트들 중 하나입니다. 입지를 보면 우선 우측에 동탄 순환대로를 끼고 있는 장점이 있어 광역버스나 향후 트램 이용하기가 수월할 것 같습니다. 지도만 보면 초등학교가 조금 먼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실제로 아이들이 배정받는 동탄중앙초등학교는 통학 시 운동장 쪽 문을 개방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어 실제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앞쪽으로 길 하나만 건너면 시범단지의 가장 큰 상권인 항아리 상권과 카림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 심지어 북쪽으로 대형 학원과 외식할 만한 상가가 발달된 11자 상권도 도보로 가까워서 주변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시범단지 내에서 저평가받는 단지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동탄 2신도시에서 최고 학군으로 발전하고 있는 동탄중앙고등학교가 단지 바로 앞에 있어 고등학교 자녀가 있다면 학원과 학교, 통학시간을 상당히 아낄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반도 1차 옆에 있는 시범 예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2015년 1월 말 입주가 시작되었으며 계룡과 함께 시범단지에서 가장 먼저 입주한 단지입니다. 총 485세대로 29평부터 35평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34평대는 요즘 흔치 않는 전부 정남향 배치로 일조량이 좋습니다. 금성백조에서 수도권 진입을 위한 교두보로 삼았던 단지가 시범 예미지인데 그만큼 건설사 측에서 이때의 요구사항도 많이 들어주었고 분양하고 입주 때까지 상당 부분 업그레이드가 되었던 단지로 유명합니다. 그만큼 건축에 있어서는 완성도가 높은 단지로 꼽힙니다. 29평이나 30평은 현재 시범단지에서 가장 낮은 금액대를 형성하고 있어 시범에 입성하시려는 분들 중 가격으로 인해 망설이는 분들이 가장 먼저 검토하는 단지가 시범 예미지입니다. 주차 대수는 1.27대입니다.
특이점으로는 1, 2층 복층 테라스 타입 동호수가 몇 개 있으며 평수만 35평이지 테라스도 넓고 서비스 면적도 넓습니다. 그러나 매물이 매우 귀합니다. 또한 34평 중 탑층에는 테라스가 있는 호실이 몇 개 있는데 그 물건들도 매물이 매우 귀합니다. 전면동에는 청계공원을 남향으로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고 날씨가 좋은 주말 저녁에는 청계공원에서 버스킹도 하니 잔잔히 음악을 즐기는 재미도 있습니다. 치동천으로 가는 길이 수변공원 형태로 되어 있으며 치동천 산책로를 이용하기 가장 가깝습니다. 앞에 청계유치원은 아이들이 300명 이상 있을 정도로 규모가 큽니다. 단지 앞 프라자 상가 4개 동이 있어 가벼운 볼거리는 단지 앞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시범 계룡입니다. 총 656세대로 33평, 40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 대수는 1.28대입니다. 제 기억으로 한샘 주방 가구를 사용하였고 자재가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입주는 2015년 1월 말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예미지와 함께 시범단지에 가장 먼저 입주한 단지입니다. 역세권이라고 하기에는 도보 700m가 살짝 넘어 조금 무리는 있지만 그래도 역과 비교적 가까운 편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우남과 비교하여 가격 메릿이 있어 2019년 말부터 꽤 많은 시세 상승을 보였던 단지입니다. 전체적으로 구조가 잘 나왔고 예미지와 사이에 치동천으로 연결된 지하도가 있어 치동천 접근이 예미지와 함께 가장 좋습니다. 우남 바로 앞 프라자 상가와 금강 3차 단지 내 상가가 있어 가벼운 볼거리는 집 앞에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동안 저평가 받아왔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최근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KB 시세도 많이 올랐습니다. 네 번째 단지는 시범대원입니다. 총 498세대로 33평, 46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입주는 2015년 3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주차 대수는 주차장을 효율적으로 이용하면서 입주 때보다 높아진 1.46대입니다. 대원은 동탄 2신도시에서 가장 많은 서비스 면적을 가지고 있어 실제 체감 평수가 한 단계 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평면은 정말 대원이 최고로 좋습니다. 32평 A타입 같은 경우는 거실 폭만 무려 5.3m이고 방 4개로 구성해도 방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 체감은 40평 정도의 느낌입니다.
B타입도 A타입보다 조금 작지만 방 4개에 타 단지들보다는 전체적으로 실내가 넓습니다. 또한 탑층에 46평 복층 테라스 호실이 몇 개 있는데 이 또한 시세를 가늠하기 힘들 정도로 매물이 귀합니다. 청계중앙공원 안에 위치하고 있는 것도 특징인데 금강 3차와 대원만이 공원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즉 도로 소음이 적고 조용하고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규모가 크지 않아서인지 외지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지 않아 상대적으로 저평가받아왔으나 최근 조용히 시세 상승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서측과 동측 단지로 구분되어 있는데 서측 단지는 청계초 배정이고 동측 단지는 동탄중앙초 배정입니다. 서측 단지 중 일부 동들은 동탄역까지 600m대로 도보로 역까지 이동이 가능하고 공원길과 향후 지하도를 이용하여 의외로 동탄역 접근성이 좋습니다. 동쪽 단지들은 엄마들이 많이 선호하는 동탄중앙 배정과 도서관이 가까운 장점이 있습니다. 길 안 건너고 학교를 갈 수 있는 것도 장점이네요. 다섯 번째 단지는 금강 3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원과 함께 공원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252세대로 33평, 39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대단지를 선호하지만 소형 단지이면서도 알짜 단지가 있는데 금강 3차가 그런 단지라고 생각합니다. 조용하지만 33평 기준으로 실거래가 9억을 넘기며 시범단지 중 네 번째로 시세가 높은 단지입니다. 금강도 앞서 설명드린 대원과 반도와 함께 구조가 좋은 3대 건설사입니다. 여기도 구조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입주가 2017년 6월로 시범단지 내에서는 두 번째로 늦게 준공되었고 소단지임에도 단지 내 상가가 매우 잘 발달된 것도 장점입니다. 주차 대수도 시범 내에서 두 번째로 높아 주차에 여유가 있겠습니다. 동탄역까지 600m 내로 도보권이라 비교적 가까운 편이고 단지 서측에 프라자 상가가 있어 상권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도 길 안 건너고 초등학교 통학이 가능합니다. 정말 작지만 강한 단지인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시범 우남입니다. 유명한 우포한 중 하나인 아파트이고요. 대장 단지로서 시세를 리딩하고 있습니다. 총 1442세대로 25평부터 33평까지 구성되어 있고 주차 대수는 1.22대입니다. 아무래도 소형 단지가 있다 보니 주차 대수가 조금 아쉽지만 동탄역 역세권이고 동탄대로를 끼고 있는 만큼 대중교통 타기 그만큼 유리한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배치된 동들이 로열동입니다. 시범단지에서는 유일하게 소형 평수가 있어서 신혼부부들에게 인기가 많고 동탄 역세권이라 장점이 많습니다. 시범단지에서 두 번째로 대단지이며 그만큼 커뮤니티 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내 유치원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평형이 판상형이고 전 평형대가 포베이로 되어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우남 앞에는 프라자 상가도 있지만 대로 하나 건너면 라스플로레스라는 복합몰 이용이 용이하고 CGV 극장도 있습니다. 향후 백화점을 비롯하여 동탄역 롯데와 동탄역 예미지 주상복합이 준공되면 메이저 상권을 이용하기 수월해져서 상권이 더욱 강화되고 유일한 소형 평수로 인해 외부 투자 수요도 많아 지속적으로 인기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일곱 번째 단지는 시범 포스코입니다. 현재 동탄의 대장 중의 대장 아파트입니다. 33평 기준 2020년 2월 10.5억의 실거래가 등록되었고 이젠 10억 이하 매물이 없습니다. 총 874세대로 34평, 38평, 41평, 45평, 50평 등 굉장히 다양한 평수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 대수는 1.43대입니다. 에이스 타입은 30평대는 33평 A타입과 40평대는 41평입니다. 포스코는 평면 자체는 좋은 편이 아니에요. 서비스 면적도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고 타워형도 타단지보다 많은 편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묻혀버릴 수 있는 정말 좋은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북쪽에 지하도가 완공되었으나 동탄역 롯데가 공사함에 따라 추가 보완 공사를 하고 있고 동탄대로를 건너지 않고 지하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동탄대로가 옆에 있는 만큼 우남과 마찬가지로 광역버스 등 버스 이용이 수월합니다. 시범단지 중 동탄역과 가장 가까운 300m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타 지역 사람들에게 관심이 매우 많습니다. 단지는 중앙에 조성된 조경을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고 커뮤니티 시설도 잘 관리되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단지 중앙 조경을 감상할 수 있는 동들이 로열동으로서 시세가 더 높습니다. 포스코는 단지에서 외부로 나가는 통로가 꽤 많이 있어 단지 밖으로 이동하기 편한 것도 특징입니다. 단지 동쪽으로는 청계초등학교와 청계중학교가 나란히 인접해 있습니다. 동탄 역세권이면서 아이들과 안전하게 생활하기 좋은 시범단지의 장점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단지입니다. 여덟 번째 단지는 시범 호반입니다. 총 1002세대로 모두 33평 단일 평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1.33대입니다.
입주는 2015년 2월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단지의 모습이 가로로 길게 배치되어 있어 많은 동이 리베라 CC 조망이 가능합니다. 또한 향은 남향이 타단지들보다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세대가 판상형 구조를 띠고 있고 구조가 좋습니다. 서측 전면동 1층에는 일부 테라스 세대가 있는데 지대가 높아 프라이버시 보호도 되면서 테라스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인기는 많으나 매물이 역시 매우 귀합니다. 참고로 시범 호반도 단지 내 유치원이 있습니다. 호반은 동탄 2신도시 내에서 혁신초이자 복합초인 동탄중앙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고 도서관도 가장 가깝습니다. 단지가 가로로 길다 보니 서측 거주하시는 분들은 서측에 있는 앨리스빌 상권을 주로 이용하고 동쪽은 카림과 항어리 상권을 많이 이용하십니다. 2019년 말에 입주해 5년이 지나 새롭게 도색했는데 전보다 오히려 외관 디자인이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카림 상권이 바로 옆이라 학교 도서관, 대형 상권을 모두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아홉 번째 단지는 한화입니다. 우포한 3대 대장 중 하나의 단지입니다. 2015년 10월에 입주하였고 총 1817세대로 동탄 2신도시에서 가장 큰 단지입니다. 33평, 38평, 44평, 48평, 51평으로 역시 다양한 평형대를 구성하고 있으며 일부동 탑층에는 복층 테라스로 구성되어 펜트하우스가 있으며 단지 앞쪽 리베라 CC와 마주하고 있는 곳에 테라스하우스가 1층과 2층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테라스가 있어서 좋기는 하지만 도로와 인접하고 있어 약간의 소음이 있고 층고가 지면으로부터 높지 않아 프라이버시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화는 동탄역 도보권이고 남쪽 리베라 CC 조망이 가장 잘 나오는 단지입니다. 시범단지에서 가장 조망이 훌륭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범단지에서 조경을 가장 잘 조성한 단지 중 하나로 단지 내 view도 매우 좋습니다. 한화도 역시 동탄대로를 끼고 있어 버스 이용이 용이하고 동탄대로 맞은편 앨리스빌이나 동탄역 상권 이용하기가 수월합니다. 현재 공사 중인 스포츠파크 그랑비아스타가 완공되면 가장 이용하기 편리한 단지이며 남서쪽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예정되어 있어 추후 도보 상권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도 반도 1차, 우남, 호반에 이어 유치원이 있는 단지입니다. 마지막 소개해드릴 단지는 반도 4차입니다. 2018년 1월부터 입주한 단지로 시범단지 중 가장 늦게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시범단지 내 핵심 상권은 카림 1차와 항아리 상권인데 카림 1차는 반도 4차의 주상복합 상가입니다. 시범단지의 유일한 주상복합으로 총 740세대입니다. 시범단지 내 유일한 오피스텔 154세대까지 포함하면 약 900세대 정도가 됩니다. 주차 대수는 1.45대입니다만 최근 2열 주차 등 조금 개선하여 거의 1.5대 정도 됩니다. 34평과 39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2세대 주상복합으로 평면은 주상복합임에도 일반 아파트만큼 구조가 잘 나왔고 심지어 동일 평수 기준으로 일부 시범단지 아파트들보다 넓기까지도 합니다. 관리비도 일반 아파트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40개 층으로 시범단지 내에서 가장 높으며 동탄순환도로와 인접하고 있어 광역버스 이용하기가 수월합니다. 추후 트램 예정역이 카림 사거리에 신설될 예정이고 동탄의 동탄 IC 제2외곽순환도로 개통 시 시범단지 중 접근성이 가장 좋은 단지입니다. 카림과 항아리 상권에는 학원도 매우 많은데 아이들이 길을 건너지 않고 학원을 이용할 수 있는 유일한 단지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학교, 상권, 도서관, 어울림센터 등 생활 인프라가 시범단지 내에서 가장 잘 갖춰져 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야말로 슬리퍼 상권이 가능한 단지죠. 층고도 일반 아파트보다 10cm 정도 높아 실내가 쾌적하면서 반도 1차와 같이 필로티가 매우 높으며 주상복합이라 더 높은 것 같습니다. 몇몇 동은 2층 높이가 일반 아파트 7층 높이와 비슷합니다. 분리수거장이 지하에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단지 미관상 더 좋으며 추운 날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은 주방 발코니가 조금 좁다는 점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아이들 키우기에는 시범 단지뿐만 아니라 전국에서도 손꼽힐 단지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시범단지 내 10개 아파트에 대해 특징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느 신도시나 시범단지는 불패라고 합니다. 좋은 입지에 가장 인프라가 빨리 완성되고 거주하기 좋아 시세가 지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시범단지에 입성하려면 33평 기준 8억 이하는 조만간 없어질 것 같습니다. 동탄 역세권 개발이나 시범 동쪽 교통 개선으로 아직 호재가 남아있어 지속적으로 수요가 예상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동탄박사였습니다.